Yo, 초간다 시즌 투. Let's get it. 자, 오늘은 의심에 대한 이야기 할 거야. 우리 수없이 의심이 찾아 들어오지 의문도 찾아 들어오고 성경의 내용이 비현실적인 것 같고 이 지금의 실제는 하나님이 없다고 이야기하는 문화가 조성되어 있다 보니까 내가 알고 있었던 하나님의 실존과 살아계심에 대한 의문과 의심이 찾아 들어와.
오케이.
우리가 일단 의심이라고 하면 벌써 부정적인 단어로 인식이 되지. 왜냐면 예수님도 의심에 대한 이야기를 하실 때 의심하지 말고 믿어라. 어찌하여 의심하였냐? 믿음이 적은 자요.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니까 의심과 믿음은 이렇게 상반된 개념으로 인식을 하게 되어져. 근데 이 의심에 대한 영역을 예수님이 자주 말씀하셨다는 말씀은 어떤 의미냐? 의심하지 마라는 의심을 덮어라, 하지 말아라 라는 말보다 믿음으로 넘어가지 않고 의심에 머물러 있는 이 태도에 대하여 지적을 하시는 거란 말이야. 우리가 이 의심에 대하여 제대로 접근하고 이 의심을 뛰어넘으면 의심을 통해서 기존에 내가 알고 있었던 정보에 확신에 이르는 아주 중요한 키야. 자, 이렇게 생각해보자. 처음에 내가 백지 상태일 때 그때 어떤 정보가 들어오잖아. 그러면 내가 백지 상태이기 때문에 그 정보를 있는 그대로 사실로 간주하고 받아들여. 예를 들면 지구가 평평해 라고 이야기하는데 내가 다른 아이디어가 없었잖아. 그러면 지구가 평평해. 어, 진짜 지구가 평평한 거였어? 이렇게 그냥 받아들인다고 쉽게. 그리고 여러 가지 정황과 상황 그리고 사람들의 분위기와 말들에 의해서 다들 호의적인 반응이면 어 그냥 사실로 간주한단 말이야. 그런데 어느 날 어떤 이가 나타나서 아니야, 지구는 평평한 게 아니고 둥글어 라고 하면 기존에 내가 갖고 있었던 정보가 시험대 위에 딱 오르게 돼. 그러니까 의문과 의심이 찾아 들어오게 된다고. 아니야, 지구는 평평한 게 아니고 둥글어. 지구가 평평한 거야? 이렇게 question mark가 붙어. 의심과 의문이 찾아 들어온 순간부터 이 사실은 자기가 사실이라는 걸 증명이 돼야 사실로 받아들이게 돼. 그러면 지식적으로 동의하는 걸 넘어서서 이제는 아, 진짜구나, 확실하구나 라고 하는 확신이 생기게 되어진다고. 자, 이걸 신앙으로 넘어가자.
Let's get it.
내가 어렸을 때부터 백지 상태일 때 특히 모태신앙들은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라고 하는 정보를 들었어. 근데 이게 다른 뭐 부딪힐 것들이 없다 보니까 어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라고 받아들였단 말이지. 근데 이건 믿는 상태는 아니야. 그 정보에 대하여 알게 된 상태지 믿은 건 아니란 말이야. 근데 믿음으로 넘어가려면 어떻게 되어지냐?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 말하는 환경에 딱 가는 순간 내가 가지고 있었던 정보는 시험대 위에 딱 오르게 돼. 어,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야, 하나님이 어딨어? 보여봐봐. 이런 식으로 도전을 받게 된다고. 그럼 나는 이 도전을 받게 됐을 때 검증과 증명의 단계를 거치고 나면 내가 알고 있었던 정보는 확신으로 가게 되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질문과 의문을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알고 있었던 정보가 확신으로 바뀌게 되어지는 너무 좋은 기회 앞에 서게 되어진다는 거야. 근데 문제가 뭐냐? 우리가 여기서 뭘 잘못했냐? 의문과 의심 자체를 덮는데 급급했단 말이야. 왜? 그건 불경건하다고 생각했거든. 이런 의심이 찾아 들어오면 안 돼. 그래서 이 의심을 품지 않는 상태 이꼬르 믿음이라고 하는 인식을 가지고 우리가 이 의문과 의심을 덮고 있었어. 근데 문제는 한번 찾아 들어온 의심과 의문은 절대 해결되거나 증명되고 검증되기 전까지는 해결이 안 돼.
요 마음구석에 이렇게 숨어 있어. 그리고 이, 이걸 계속 여기다 숨겨놓으면은 계속해서 들어오는 그 정보들이 변질이 되기 시작해. 처음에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대, 음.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 진짜 하나님 살아계신가? 라고 하는 의문이 붙었는데 이걸 해결 안 하잖아? 그러면 하나님이 어디서 이렇게 바뀐다고. 불신으로 바뀌게 되어지기 때문에 의심은 다뤄내야 돼. 근데 이걸 덮으라고 지금까지 알고 있었단 말이야. 교회에서 질문이 사라지게 된 이유가 이거야. 궁금하지 당연히. 전능하신 하나님을 알아가는데 의문이 안 생긴다고? 그럼 말도 안 되는 거야. 생길 수밖에 없어. 생기는 것 자체가 불경건이 아니야. 이것을 통해서 확신으로 넘어가려고 하나님 저 궁금해요. 저 하나님 이거 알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걸로 드러내놓고 직면해야 돼, 의심을. 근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영역들이 있는데 그건 파트 투에서 두 번째 시간에서 한 번 더 다룰 거야, 이 의심에 대한 내용.
이게.
왜냐면 내가 진짜 질문이 많은 사람이었거든. 진짜 의문이 너무 많고 생각이 너무 복잡한 사람이었어. 근데 하나님 저 가르쳐주세요, 알려주세요 하면 모든 의문과 질문이 성경으로 해결되지 않은 질문이 없어. 명확하게 제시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 질문을 가지고 말씀 앞에 나아가면 말씀이 정확하게 해답을 가져다 줄 거야. 오케이? See you.